한번 대줘보게.
제
쟤? 근데 색깔이 다르니까
근데 야외 키우는 다른 애들도 막 오잖아요.
안 와요.
막 오던데 우리
우리 집은
거기는 강해서 호스가 장난 아니지. 걔들이 다른 애들이 못 오지.
우리는 이제 실외에서 키우는 고양이인데 실외에서도 다른 고양이가 침범하면 싸워요.
그래서 못 이기니까 못 오는 거야.
우리 하우스에 애들이 새끼가 들어와.
그리고 고양이는 주인이 역성을 안 들면 잘 나가요.
응.
아이고 이뻐라.
쟤는 똥오줌도 밖에다 놓고 여 안에서 나가질 않아요.
어?
쟤는
역성 들어줘야 돼요.
그래도 진짜.
잘 오지 않아요?
어?
우리는 막 다 뒤집어 놓고 막 길냥이들이.
안 그래. 지금 길냥인데도 쥐고양이야.
길냥이들이 하우스에 올라가가지고 하우스 다 뚫어놓고 막 길냥이들이 밥 주니까.
쟤는 영리해요. 그리고 발 네 개가 색깔이 다 틀려.
우리는 이렇게 외부에서 키우고 시간 되면 제가 불러서 집에 들여보내고 나가고 하는데
응. 쌤, 제일 예쁜 애를 하나 얻는 찜에서.
물건 하나 안 건드려요.
안 해.
우리는 막
응?
안 해.
밥을
아, 쌤이 하나 데려가 보고 싶대.
길냥이가 많이 다녀서 밥 사서 줬더니
색깔이 같아서.
색깔 틀리면 어때?
얘네들이 더 좋아요.
아, 색깔이 같은 애들끼리 있어야 되는 거예요?
얘가 워낙 그 페로가
걔는 무슨 색깔이야?
너무 귀여워.
기보 우리 저기 오리지널 코리안 고양이.
기억이 안 나.
이게 노란색이 아니라 흰색에 검정색.
제 검은색 하나 있어.
즉 노란 그래서 그
검은색 한 마리 있대.
제 변을
얘 먹이 먹으러 온다. 엄마한테로.
묻혀야 돼.
냄새.
네, 페로 변이나 소변을
이거를 그래. 지 냄새라 지 새끼.
묻혀야 돼. 묻히면 자기 새끼인 줄 알고 가져와.
응. 쌤, 그 까만 애 데리고 가.
기타 연습하시네?
나 식구 안 들려 언니 선생님.
네?
하나 데리고 가.
힘들어.
기타 연습하셔요?
아니, 아니.